감사합니다. 본케어코리아입니다.
네, 수고하십니다. 조금 아까 문자 드렸던 사람입니다.
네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.
그 4개월 거 다 먹고 제가 오늘 가서 검사를 하니까 그래갖고 하려고 예.
예, 예.
4개월 만에 어떻게 6이나 그렇게 올라가가지고 마이너스 3.5에서 오늘 보니 2.9가 됐더라고요.
아, 고객님이 또 잘 맞으신 적이 또 있고요. 그게 흡수율이 예, 좋은 걸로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는데,
네.
하여튼 그거는 먹고 나면 속도 편하고 아무런 몸에 이상이 없었.
음, 그거는 이제 뭐 발효를 시켜서 제품은 정말 좋은 거예요.
네.
그 제품은.
아, 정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예.
제가 해마다 골다공증 주사를 1년짜리를 지금 한 4, 5년을 맞았었거든요. 그걸 맞아도 원래는 더 떨어져가 있길래 그래가 제가 이 제품을 알아보고 먹었더니 이렇게 효과 볼 줄은 몰랐습니다.
아, 예. 저도 기쁘네요.
감사합니다. 본케어 코리아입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
네.
좀 먹어보려고요.
아, 드셔보시게요?
예.
예. 그러면 어떻게, 어떤 세트로 보내드릴까요? 칼슘만 보내드려요? 아니면은, 그 칼슘하고 비타민 DK하고 같이 돼 있는 걸로 드릴까요? 어머니 지금 골밀도가 얼마 정도 되시죠?
마이너스 2.7에서 8로.
그러면은 제가 봐서는 어머님은 일단 골밀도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비타민 D하고 K2를 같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해서 칼슘이 다 뼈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.
예, 예, 예,
보면은요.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어머니가 DK를 드셔야 돼요. 그래야지 지금 골밀도가 마이너스 2.8이라면서요.
예,
이건 굉장히 높잖아요.
예, 예,
그러니까는 DK를 드시는 게 훨씬 낫다고요.
예, 예.
정말로 그렇게 좋은 칼슘을 오래 섭취를 했는데 왜 안 좋아졌냐고요. 안 좋아졌잖아요.
아니, 예,
그건 왜냐면은 칼슘을 흡수를 하려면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거든요. 이렇게 비타민 D도 충분해야 되고 K2도 좋아야 되고 호르몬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.
예,
그것도 좋아야 되고 이러는 데인데 뭐 그것까지 여러 가지를 하려면 인체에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다 유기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없지만은 칼슘에서 일단 어쨌든 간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는 비타민 D3하고 K2거든요.
예,
그러니까 그거를 같이 드셔주는 게 어머님한테는 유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예, 예.
본케어 코리아입니다.
아, 예, 아까 문자 드렸는데 저번에 보내주신 그 칼슘 먹어봤거든요.
네. 아, 네네네.
예, 그래서 속이 괜찮아서.
네. 그럼 지난번 보내드렸던 분에 그대로 보내드리면 되죠? 주소로.
네네네.
네.
네.
어떻게, 어떤 제품 보내드려요? 칼슘만 1년치요?
칼슘,
아니면 DK까지?
그거는 DK가 뭐예요?
아, DK란 건 비타민 D3하고요. 비타민 K2하고 같이 돼 있는 제품이에요.
아, 그, 그렇게 되면 얼만데요?
본케어 코리아입니다.
여보세요?
네네.
예, 수고하십니다.
네.
발효 이온 칼슘입니까요?
네네.
예. 아, 치과 원장님한테 그 추천을 받았는데요.
네.
아니, 내가 오늘 치과를 갔는데요.
네.
임플란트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
네네.
그 원장이 이걸 권유를 하더라고요.
아, 예, 예. 뼈가 이제 잘 안 올라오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아마 이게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해주니까 그렇게 소개를 하신 것 같아요.
예, 예.
예, 예.
그러면은, 뭐, 계좌번호나 뭐 이런 거 붙여주실랍니까?
그러면은 주소를 불러주시겠어요?
예, 예, 예.
네.
예, 예.
네네. 네네. 제가 그 발송하고요. 문자 드릴게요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예.
보세요.
여보세요?
네네.
본케어 코리아예요?
네네.
네, 저기 칼슘 마그네슘 그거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리는데요.
아, 네.
요것이 저기 저 신문에 몇 번 광고 나고 저한테도 좀 문자가 왔어요, 여러 번.
네네.
지금 제가 그 이온칼맥이라고 저쪽 걸 지금 먹고 있는데
아, 미국 거요?
내용을 좀 물어보려고.
예, 예.
그 이온 칼슘 마그네슘하고 이 발효하고 어떻게 다른가요, 이게?
예. 아, 그러니까 이제 미국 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명칭이 나노 이온 칼슘이에요.
생산 과정이? 네. 나노 이온 칼, 그렇죠.
네.
나노 이온 칼맥이.
나노예요, 나노. 나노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물질을 그 쪼갤 때 10의 마이너스 6승이야 머리카락 굵기 정도로 약 곱게 쪼개는 거예요.
나노. 네. 네.
그래서 물에 타면은 물에 녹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
예.
네, 그게 이제 나노 공법이에요. 근데 발효이온 칼슘이라는 것은 이제 불에 태우는 게 아니라 저온에서 숙성을 하는 방식이에요.
네.
미생물을 넣어가지고.
저온 숙성. 네.
네, 저온에서 숙성을 해서 거기서 이제 칼슘을 만들기 때문에 합성 칼슘은 따뜻한 물에서만 이렇게 잘 이렇게 풀어져요. 이게 아까 결합을 한다고 그랬잖아요.
네.
합성을 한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.
칼슘하고 산하고 결합을 시켰기 때문에 그거를 분리시켜서 이온화를 만들려고 하면은 따뜻한 물 이상에서만 그게 잘 돼요.
네,
근데 이제 발효용 칼슘이라는 것은 우리가 김치 담그듯이 그 숙성을 시켜갖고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미생물들이 이걸 유기를 시켜가지고 이거는 찬물에서도 바로 녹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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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냥 그 정도 흡수율이 좋아요.
예. 그래서 제가 이거 왜 먹게 되냐면은 제가 부정맥이 있습니다.
음. 네네.
서맥이라고 천천히 뛰다가 건너뛰는 거예요.
네네. 네.
근데 이제 이거하고 몇 가지 이렇게 영양제 보충을 해주면은 그게 이제 좋아진다고 해서 실제가 했더니 실제 부정맥이 거의 이제 나타나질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걸 계속 그냥 장복을 하고 있는데 한번 뭐 국내에서 나왔다고 하나 한번 바꾼다는 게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
네. 아, 그렇죠.
그동안에 잘 해서 그런데 딴 걸로 바꿨다가 성분이 좀 달라가지고서 혹시 또 이상해지는 거 아닌가 걱정도 되고 그래서 문자를 몇 번 주셨는데 그냥 이 한쪽에다 치부만 해놓고서 여태 있었어요.
음, 예. 예.
<laughs> 근데 이게 이럴 게 아니라 같은 값이면 뭐 저렴하고 뭐 이런 거 또 국내 거기 네,
예. 그렇죠. 예. 시도를 해보시고, 뭐, 이제, 원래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것이 그 원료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가지고요.
네,
우리가 삶도 몸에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이게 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.
제가 왜 이제 이게 주저놓게 뭐 들리실지 몰라도 부정맥 때문에 하도 이제 고생을 많이 하고 예 저기 저 삼성 그 10여 년을 댕겨도 이게 제대로 잡혀지지가 않아요.
네. 아, 네. 예.
그랬는데 결국은 뭐 오메가3다 이게 이제 이온칼맥이다 몇 가지 이렇게 해서 했더니 그게 잡히더라고요.
예. 아, 예.
그래서 지금 저 한 3년째 아주 편히 지내고 있거든요.
뭐든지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고 마음에 맞으면은 저렴하고 좋은 걸 드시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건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, 본인이.
아, 그러면요. 저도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아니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가능하면 좀 저렴한 걸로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<laughs> 예, 예. 예, 예, 예.
그래서 결론을 제가 뭐 일단은 한번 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, 제가.
네. 네네. 감사합니다. 본케어 코리아입니다.
아, 예. 저기 약에 대해서 좀 상담을 좀 하고 싶어서 그러는데요.
네.
아니, 제가 이게 이거 지금 뭐 네이버 쇼핑인가 거기서 보고 전화를 드리는 건데 지금 현재 골밀도가 지금 척추가 마이너스 4.5고 고관절이 마이너스 4.2라고 하거든요.
네. 네. 오, 예, 예.
근데 그동안 몇 년 동안 그 병원에서 처방하는 거 골다공증 약을 계속 먹었는데도 네, 그렇게 돼 있어서 지금 계속 나빠진 병원에서는 이런 그 칼슘제나 마그네슘 이런 거를 전혀 권하지를 않고 골다공증만 처방을 해줘서 계속 먹었거든요.
네. 음, 네.
근데 이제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하는데 이번에 보니까 12월 달에 했는데 그렇더라고요.
네. 네.
음,
그래서 제가 위장 기능이 좀 약해요.
네,
체중도 저체중이고 신체가 좀 약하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의사가 칼슘제를 권하지를 않았나 싶기도 하고,
아니요, 그거는 아니고요.
예,
의사들이 처방하는 골다공증이 걸리면 처방을 하는 것은 그걸 그냥 유지를 하는 거예요.
예,
그 상태를 더 안 나빠지게. 그 왜 유지를 하냐면은, 왜냐면은 그거를 안 하면은 지금 4.5지만은 5.0, 6.0이 될 수도 있어요.
그러는지도 모르겠어요. 예, 예,
계속 안 하면은.
예, 그럴 것 같아요.
골다공증이라는 거는 뼈에다 칼슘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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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칼슘을 넣어줘야 되는데, 그래서 요즘에 의사들은 그 골다공증 약 그 주사도 하지만은 칼슘도 먹으라고 얘기를 해요.
보충해줘. 예, 예. 그리고, 어, 그게 부작용이 많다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내가 저 이런 걸 찾아보니까 그게 부작용이 많고 뭐 평생에 뭐 4회까지인가 뭐 몇 까지밖에 못 한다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그게 부작용이 많고 그래서 그건 하고 싶지 않고
이 골다공증이 걸리면 칼슘을 먹어야 돼요, 무조건. 칼슘을 먹어야지 그 칼슘이 뼈에 채워지고 채워져야지 골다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.
예, 예,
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머니처럼 위가 안 좋아지고 이제 나이가 먹으면 그러면 칼슘을 아무리 먹어도 소화를 못 시켜요.
예, 음,
네, 결국 뭐냐면은 소화를 잘 시키고 먹은 대로 뼈로 잘 갈 수 있는 그런 칼슘을 먹어야 돼요.
예, 예,
이제 그런 칼슘이 어떤 칼슘이냐면은 요새 이제 제일 나온 게 이온 칼슘이라는 거예요.
예,
물에 타서.
예, 예, 예,
그래야지 이제 그 어머니처럼 위가 안 좋은 사람도 잘 소화를 시키고 소화가 잘 돼야지 뼈로 잘 가니까.
예, 예,
그러니까는 속쓰림이나 이런 것도 없고 또 이런 거거든요.
예, 예,
그래서 이제 이온 칼슘을 드시면은 그게 지금 한 1년 정도 드시면은 한 30% 정도씩 좋아져요.
예, 예,
무조건 어머니는 칼슘을 드셔야 돼요.
예, 예,
골다공증이라는 거는 뼈에 구멍이 난 건데 구멍을 갖다가 메꿔줘야지 그게 없어지잖아요.
예,
그 구멍을 메우려고 하면은 칼슘을 어쨌든 건 뼈로 들어가게끔 만들어 줘야 돼요.
네네.
그러면은 이제
예. 그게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일단 제가 주문을
그건 없어요. 칼슘이라는 거는 몸에 맞고 안 맞고가 없어요.
예, 없어요. 예.
그러면은 그렇게 따지면 돼요. 어머니 그 칼슘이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게 뭐예요? 음식 중에?
음식 중에 뭐 멸치 뭐 그런 예, 예.
그렇죠. 그렇죠. 멸치인데 어머니 멸치 많이 먹는다고 뭐 이상해요?
아니 그러지는 않죠.
그러니까요. 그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.
아,
칼슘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요.
예,
이상한 거는 뭐냐면은 칼슘을 많이 먹었는데 왜 뼈로 안 가느냐가 이상한 거지.
예, 예. 아, 그냥 흡수가 그냥
칼슘을 먹는다고 해서, 그렇죠. 칼슘을 먹는다고 해서 이게 뭐 내가 몸이 뭐 이상해진다 이런 건 없어요. 그건 식품이기 때문에.
예, 네.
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멸치를 많이 먹는 게 제일 좋아요.
네.
근데 문제는 멸치를 많이 먹을 수가 없잖아요. 하루에 뭐 한 바가지를 먹으라면 먹을 수 있겠어요?
네, 네.
못 먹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제 거기서 추출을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칼슘 이제 건강기능 식품이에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식품은, 칼슘은 뭐가 이렇게 뭐 다른 칼슘도 마찬가지예요.
네. 네. 네.
칼슘이 나한테 맞는다 안 맞는다 그런 게 없어요.
네.